오키, 오키. 또 이놈의
내가 좀 더 힘든 거보다 요시의 기강 잡는 게 먼저임 항아선생 디귿디귿.
<laughs> 아니, 맞겠죠? <clears throat> 또 쫓아가야 돼? 아, 정말. 아니, 여기에 이런 일 하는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아, 여기가 아니야? 홉? 어머! 사람 있어요! 진짜 어이없네? 아우! 아니, 사람한테 작살을 쏴. 얘네 해적이야? 으악! 아, 거의 다 있어, 거의 다 있어, 거의 다 있어. 와우, 깜짝이야.
크 우석이 총 쏘는.
오, 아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사람한테 총을 쏴. 내가 이렇게 생겼다가 듀공인 줄 아나. 니네들은 좀 딴 데 가서 살아. 왜 자꾸 여기 와? 뭐, 고마워? 그럼 뭐 좀 주고 가. 아니, 뭐 좀 주고 가. 오, 고마워. 금을 주네? 세상에. 좋은 애들이었어. 잡히지 마렴. 아저씨 죽을 것 같아. 아니, 사실 개 많이 죽고 왔어. 뭐지? 나 기절했나? 마리짱! 생각보다 캐릭터가 많네. 얘로 해볼까? 정의로운 지도자. 근데 철퇴를 든. 철퇴 갑니다. 여기서 뭘 다 했나? 이집트안을 가보자. 가보자고. 아니, 이렇게 날아다녀, 얘는. <laughs> 당신의 무기는 자동으로 발사됩니다. 벚나무를 만들 수 있군요. 알겠습니다. <laughs> 조금 웃길지도. 아우, 아, 이거 앞으로 그냥 쭉쭉 가는 캐릭터잖아? 뭐야, 맵이 왜 이래?
당신의 발 아래 그냥 속도, 그냥 빠른 속도 그냥 해. 무슨 이래. 자, 일단 철퇴를 준내 만들어. 아니, 이거 무슨 비행게임 됐어 갑자기. 빠라라라라라 뒤져라. 느리지만 강력합니다. 아니, 이걸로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닥 뒤졌다. 다 뒤졌다. 미친 듯이 올려줍니다. 진짜 이게 뭐지? 아, 어서오세요. 아자미다. 아자미! 이렇게 귀여운 제자의 초대를 거절할 수는 없지. 언제부터 내가 아자미 언니의 제자가 된 거지? 뭐 상관없지만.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 아자미? 아자미 맞지? 느낌표. 아자미 언니의 표정이 굳어버렸어. 당장이라도 폭발할 것 같아. 폭풍전의 고요함 이런 느낌일까? 서로 아는 사이예요? 아는 사이라. 갑자기 말도 없이 사라지고 한다더니 한다는 게 겨우 이런 데서 차나 홀짝거리고 있는 거야? 아주 잘나셨구만. 아자미, 내는 대체 내가 반년 동안 어땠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자미 언니가 당장이라도 라부씨에게 달려들 것 같아. 저기 아자미 언니, 두 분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라부씨는 좋은 새예요. 안전운전도 잘하고 사탕도 나눠주는 좋은 새라고요. 라부씨는 평범한 새라고요. 이제 그만 용서해주세요. 넌 상관하지 마. 너랑은 상관없는 일이야. 어떻게 된 일이에요, 라부씨? 아자미 언니가 이렇게 화난 거 처음 봐요. 라부? 언제부터 그따위 거짓 이름으로 다닌 거야? 무슨 사이야? 아니, 엥? 엥? 전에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좀 더 섹시하고 멋진 모습이었잖아. 그는 폭주족의 리더였다고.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불릴 정도였어. 그때는 말이야, 야밤의 폭주족 중에서 호소카와 블래스터를 모르는 새가 없을 정도였어. <laughs> 아, 머리 반대 미쳐버리겠네. 아니, 금방 깨겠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아저씨 뛸까봐. 이게 패턴이 되게 여러 가지라서 그런가 보구나. 문 3개? 환풍구 2개? 아이씨, 무서워. 아니, 자꾸 문소리 나. 철컥철컥 소리가 나. 그래, 얘 눈 봐봐. 눈꺼풀 이렇게 두껍거든, 원래. 근데 아까 걔 너무 얇더라고.
모른다? 모른다 채팅하는데 나한테? 내가 뭘 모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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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뭘 알지?
Spicy meat. Yeah, boy.
이건가?
Yeah, boy.
에, 저 네모난 게 하나 더 생긴 것 같은데 아닌가? 아저씨 비켜. 이랬는데 나 0번 가면 어떡하지? 죽여버릴 거야. 아, 나 0번 왔다. 개 같은 거. 속았다. 아, 속았다. 속았어. 아, 진짜 짜증나네. 내가 채팅 왜 봤지? 아.
넌 못 지나.
<laughs> 아, 짜증나. 뭐, 깼나봐. 나 이렇게 사람 달고 깬 적 진짜 없는데. 미쳤다. 이거 역캐 해줘야 되는데, 역캐 죽으면 비명 지르면서 죽어버리는데, 남캐는 우와 거리기만 하고. 점프, 점프, 점프. 안 먹을 때 기습. 어떻게 내려가? 어떻게, 아, 점프로 때려야 되는구나. 밑에. 나는 이거 밑에 어떻게 가? 이렇게 갈 수 있나? 갈 수 있네. 아이! 아, 단 한 방이야. 그치, 여기가 피가 없지. 아, 미친, 뭐해. 왜 이렇게 잘해? 취소해, 빨리. 우와, 뭐야. 언제 총알 바뀌었어? 그만 내려와. 총알 없어. 아이고, 나. 죽어, 죽어. 내가 죽어. 영감님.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총알 필요 없어? 이놈들이 바뀐, 아우, 일어나면 어떡해. 총알을 쐈는데. 아니, 점프. 먹고 튀어야 돼. 어떻게 튀지? 이렇게? 죽어, 임마.
사실 이건 폭탄 던지면 끝나긴 하. 캬, 옛날 생각나버리죠. 먹어. 아! 아! 아직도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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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나 이거 맞는 거 아니지? <laughs> 친구 누나한테 개처 맞았다고? 개웃기네. 샷건 너무 좋지. 뻥. 아, 미친! 칼찌 맞았다. 아, 미친. 좀 수그려. 와, 내 처음 본 맵이다. 메탈슬러그 1을 해본 적이 없었나 봐, 나. 진짜 세상 느리게 떨어지네. 아! 무한의 목숨으로? 이래야만 할 수 있는 거라고, 메탈 슬러그는. 그래서 내가 이 게임을 컴퓨터로만 합니다.